말씀묵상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일 화요일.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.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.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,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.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. 하나님의 뜻이 당신이 기대하는 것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훨씬 더 나빠 보일 수 있지만 결국 더 좋아지고 더 확장될 것입니다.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이성적으로 해석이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날 때 당황하게 됩니다. 우리가 기대하는 상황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에 확인할 것은 지금 일이 잘 되고 있는가 잘 되지 않는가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가입니다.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. 우리의 뜻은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고 모든 것이 실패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최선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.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. 여호와 니시. 아멘.